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아멘.
오늘은 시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안타까운 그런 사건들이 나옵니다. 레위인 한 사람의 개인적인 보복을 위해서 옳은 일을 한다는 명분으로 악을 악으로 갚고 있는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공동체에 큰 상처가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잘못된 결정은 없는가? 우리는 늘 묵상하며 이 말씀을 같이 보기를 바랍니다. 십구 장에서 한 레위인이 도망간 첩을 데려오는 과정 가운데 베냐민 기브아에서 당한 사건의 이후의 내용입니다.
예, 기브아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요? 불량배들이 몰려와서 동성 성관계를 요구했고 이를 모면하기 위해서 레위인이 자기 첩을 내어주었어요. 그리고 그 첩은 밤새도록 그 불량배들에게 성폭행을 당한 뒤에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레위 사람은 그 문제를 보복하기 위해서 첩의 시체를 열두 덩어리로 쪼갰어요. 그리고 열두 지파에게 보내고 이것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이 분개하게 하여 함께 모여 이 문제를 해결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총회가 모인 장면으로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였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는 단은 북쪽 끝에 지파요, 브엘세바는 가장 남쪽의 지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모였다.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온 백성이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들은 사십만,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임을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라고 했고 그 총회의 지도자만 모인 것이 아니라 사십만 명의 군사도 함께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단히 흥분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를, 지파를, 베냐민 지파를 징벌하려고 그곳에 다 모이고자 모이게 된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그래요. 여기 보니까 베냐민 자손들이 듣게 되었다. 이게 어떤 뜻입니까? 이 총회에 베냐민 지파만 제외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문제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하지도 않고 아주 베냐민 지파를 응징하겠다는 의지로 단단한 그런 그의 마음으로 의지로 모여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레위 사람에게 말하라. 여러분, 그러나 그들이 미스바에 모처럼 모였어요. 그럼 뭐부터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고 제사해야 되고 하나님께 물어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까요? 이렇게 물어야 맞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흥분한 감정으로 모여 사건을 다루고 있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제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쌌고 싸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죽음을 당한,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 이 레위 사람이 대답을 합니다.
여기에 그가 기브아에 유숙하러 간 것, 그리고 기브아에서 봉변을 당한 것, 그리고 자기 아내가 죽게 된 것, 이건 모두 다 사실이에요. 그러나 모든 것을 어떻게 말하냐? 다 자기 관점에서 자기 감정으로 그 사건 전후의 정황을 말하지 않고 그 차, 모든 일을 자기 감정으로 자기 관점으로 이해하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저녁 늦게 들어간 것은 자기 잘못 아닙니까? 그곳에 불량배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레위인이 머물었던 집에 노인과도 같은 착한 사람도 있지 않았어요? 그러나 마치 기브아 사람 전체가 다 불량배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에는 자기 책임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자기 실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혹시 이렇게 우리의 어떤 사건과 일들을 이렇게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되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또 기브아에서 받은 노인의 후대, 이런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없고 분노의 감정만 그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자신의 분노의 결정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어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내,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자기가 아내의 시체를 열두 덩어리로 쪼갰다. 그리고 각 지파에게 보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행음과 망령된 일을 행했기 때문이라. 과연 이 말이 다 맞는 일인가? 이 레위인은 기브아 사람들의 죄악이 안타까워서 그들에게 어떤 경종을 울리기 위한 그런 결정이 아니에요. 그저 자기가 당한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감정적인 개인의 원한을 갚기 위하여 이스라엘 총회를 소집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총회, 교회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억울한 분노, 이것을 갚고자, 풀고자 하나님의 이스라엘 총회 교회를 소집하여 그것을 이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그래요. 이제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신속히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독촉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은 어찌 보면 큰 선동가라 말할 수 있겠어요. 자신의 개인적인 분노를 공동체의 문제로 확대 해석하여 마치 자신을 위하여 보복하는 그것을 공동체를, 그 교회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 활용하여 그 복수의 도가니로 모든 공동체를 다 몰아넣는 그런 탁월한 선동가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일로 어떻게 되느냐?
베냐민 지파와 일 차, 이 차 전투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사만 명이 전사하고 삼 차 전투에서는 이스라엘 지파 육백 명을 제외하고는 다 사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다 죽어요. 그러니까 레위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레위인이 자기 첩, 첩을, 첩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시켰다고 하면서 개인의 원한을 갚는데 이스라엘 전체에게 큰 희생과 상처를 주는 그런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뭘 느끼세요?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한 사람의 이야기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어떤 일을 판결하라고 우리에게 늘 말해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이야기는 자기 감정과 자기 생각으로 말한 것이므로, 예, 여러분, 그것으로 온 공동체가 다 이렇게 분노에 휩싸이게 되고 그리고 그 일로 말미암아 판단을 잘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의 말을 듣고 일제히 일어나요. 팔 절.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러니까 일제히 일어났다. 한 사람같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에도 한, 하나같이 합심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석학자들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때처럼 하나 된 때가 없었다고 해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동족을 치는데 이 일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들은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 원수가 아니에요. 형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을, 예, 그들의 징계를 위해서 예, 먼저 기도해야 됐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했고 그리고 사랑으로 살펴야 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징계는 항상 기도함으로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 레위인으로 말미암아 개인적인 복수를 공동체가 하도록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는 참 복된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스라엘 총회가 일제히 일어나 자기 장막으로 한 사람으로 돌아가지, 한 사람도 돌아가지 말라 하며 형제를 치는데 하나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형제를 해하는데 하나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일에는 하나 되어서는 안 돼요. 형제를 살리고 사랑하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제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성에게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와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별로 십분의 일을 뽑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뽑은 거예요. 그리고 양식을 준비하고 징계하러 보낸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사실 기브아 성읍 하나는 하나를 징계하기 위해서 사십만이나 되는 군대가 필요 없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십분의 일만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그래요. 이스라엘 총회가 이렇게 결정하고 하나같이 합심하여 모였어요. 물론 범죄한 성읍을 징벌하여 공동체를 거룩하게 세운다는 그런 대의적 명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한 사람의 말만 듣고 원칙 없는 결정을 내린 거예요. 자기 중심적인 그런 증언만 채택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고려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십시오. 본문은 이들이 이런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말씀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하여 더 깊은 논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인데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저 한 사람의 자극적인 말을 듣고 충동적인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 우리는 이런 어려움은 없는지, 또는 우리에게는 이런 잘못은 없는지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자기 감정이 다스려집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도하고 성령 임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할 마음을 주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 교회 안에서는 이렇게, 이런, 이런 선순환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급하고 신중하지 못한 행동이 얼마든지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더 나은 공동체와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문제가 생기면 먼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분을 가라앉히고요. 마음의 실망을 가라앉히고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세요. 먼저 이렇게 기도해야 마땅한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화목하게 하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지혜, 공동체를 화목하게 하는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원하기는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이렇게 건강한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공동체가 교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직장이나 사업이나 또 여러분 친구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웃이나 모두에게 화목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그들을 섬기게 되는 그런 좋은 성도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내린 결정으로, 여러분이 내리는 결정과 말과 생각으로 공동체가 하나 되는 이 일에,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레위 사람이 이렇게 기브아에서 당한 이 일로 분노하여 자기의 이, 에, 자기의 에, 이 어려움을 보복하려고 이렇게 악한 방법을 쓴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런 삶 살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는 선한 마음으로 선한 영향력을 늘 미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용기를 주세요. 오늘 하루도 힘을 주세요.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우리에게 강한 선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사는 믿음의 사람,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백대 기도문 화요일 십일 페이지입니다. 거룩한 헌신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 더욱 견고한 공동체로 결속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세상 욕심을 내려놓고 천국을 소망하는 한 단계 더 높은 경지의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주의 거룩한 비전과 소명을 위해 한 번뿐인 인생을 사용하게 하시고 건축이 부담이 아닌 축복임을 깨달아 기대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은혜의 땅에서 누리게 될 영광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기도의 용사로 강력한 영적 군사로 무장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헌신이 다음 세대를 위한 위대한 씨앗과 영적 자양분이 되게 하시고 기쁨으로 헌신하는 성도들의 삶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주옵소서. 건축의 과정을 통해 영적 대부흥을 경험하게 하시고 성전 건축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개인과 자녀와 가정, 사업장의 물질과 지혜를 한없이 부으시고 기도로 성전을 지게 하옵소서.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을 통해 온 성도들이 가슴 깊이 교회를 사랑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새 일을 기대하며 꿈꾸게 하시고 시대와 민족과 교회 앞에서 하나님의 주신 사명임을 깨달아 영아부에서 장년부까지 온 교회가 한마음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온 교회가 믿음의 튼튼한 공동체로 결속되게 하시고 한마음으로 성전 건축에 참여하여 주님의 한 몸으로 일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건축을 통하여 믿음의 그릇이 더욱 커지게 하시고 새로운 공간에서 펼쳐질 주님의 비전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기쁨으로 헌신하여 덕소를 살리는 생명의 도화선이 되게 하옵소서. 한 영혼도 소외됨이 없이 믿음 안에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건축의 내용을 이해하고 모두가 적극 동참하여 건축 홍보자가 되게 하소서. 건축을 통하여 선대의 고결한 믿음의 유산을 계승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덕소교회 모든 가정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의 신앙을 자녀들이 배워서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